안녕하십니까. 대상토 부동산 소장 이상영입니다. 오늘은 대구 공유주방 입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대구 공유주방을 방문했습니다. 입구에 휴게실이 보이네요. 홀 양쪽에는 사무실이 보입니다. 컴퓨터, 팩스 등이 갖추어져 있어서 입점 사장님들이 사무 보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공유주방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개별 주방이 시설되어 있네요. 총 열 개의 독립주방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주방 안에 냉장고, 싱크대, 화구 등 다양한 시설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입점하신 사장님들의 메뉴 특성에 따라서 구성되어 있네요. 홀에 별도 테이블도 갖추고 있네요. 지금 영업 준비하시는 사장님이 계시는데 간단히 대구 공유주방에 대해서 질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대구 공유주방에 입점하신 지는 얼마나 되었나요?
아, 벌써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시간이 참 빠르네요.
대구 공유주방에서 장사하시기 전에 다른 곳에서 영업하신 적 있으신가요?
네, 그럼요. 시내 동성로하고요. 달서구 그 상권에서 식당을 한 적이 있어요.
대구 공유주방에서 식당을 해보시니 어떠세요?
아유, 요즘, 요즘처럼 배달이 활성화되고 또 일 인 가구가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매우 잘 맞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전에 홀 있는 장사도 해보고 했었는데 장사가 안 될 때는 어, 유지하기가 힘들었거든요. 반면에 공유주방에서는요, 쉽게 창업할 수도 있고 가게를 유지하기도 매우 편합니다.
대구 공유주방에서 장사해보니 만족하시는가요?
아니, 그럼요. 제가 자신 있는 메뉴 또는 트렌드에 맞는 메뉴를 선택해서 계획을 잡고 하니 생각했던 성과도 나오고 되게 만족해요. 특히 대구 공유주방에서 그 영업 외적인 부분 말고도요, 어, 관리를 해주시니까 장사에만 전념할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저는 가게 두 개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기 식사류 매장 하나 하고요. 저쪽에 디저트 매장 하나 하고 있어요.
아, 맞은편에 디저트 매장 운영하고 계시는군요. 예, 대구 공유주방이니까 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요즘 트렌드에 맞는 예, 요거트를 하고 있어서 어, 많은 사람들이 또한 찾고 있거든요. 그래서 공유주방이라고 해서 불편할 것 같지만 오히려 편합니다. 시설도 갖추어져 있고 방역, 또 청소, 어, 창고, 주차 이 모든 시설을 갖추고 있어서 어, 편하고요. 같이 계신 사장님들과도 정보도 교환하고 참 외롭지도 않고요. 참 많, 얻는 게 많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예, 마지막으로 대구 공유주방 이용하실 손님께 한마디 해주시죠.
식당 창업이 사실은 만만치 않잖아요. 초기 비용도 있고요. 유지 비용도 있고요. 또 많은 리스크들이 있어서 참 힘든데 여기 어, 대구 공유주방에서는 수월하게 어, 시작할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단 자신만의 메뉴와 그 영업 전략은 필수겠죠? 꼭 체크하셔서 하시면 성공할 거리라고 믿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주차 시설이 굉장히 넓습니다. 식자재 차량, 배달 라이더분들 이용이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공유주방 스타일의 식당은 초기에 과다한 투자비가 발생하지 않아서 식당 운영 시 발생하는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대구 공유주방 입점을 원하시는 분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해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